이 글에서는 마늘 기름을 이용한 건강요법에 대해 다룬다. 마늘 기름은 의학적 효능이 너무도 다양하기 때문에 특정 질환을 예방 및 치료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꼭 식단에 포함해야 할 식품이다. 마늘 기름은 알약 형태의 보조제로 섭취할 수 있지만 직접 섭취한다면 더욱 좋다. 지금부터 마늘 기름이 가진 치유 효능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보자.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는 마늘 기름은 몸을 정화하고 면역력을 강화해준다. 또한 순환을 촉진하며 유리기의 악영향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주기까지 한다. 따라서 마늘 기름은 식단에 반드시 넣어야 할 식품임이 틀림없다. 더 읽어보기. 열을 내리는데 좋은 자가 요법. 마늘이 주는 혜택. 마늘은 건강에 엄청난 혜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슈퍼푸드에 속한다. 고대부터 마늘은 수많은 질병을 다스리는 데 활용되어 온 재료이다. 마늘의 효능은 알리신과 디알릴이라는 두 가지 황화물에 주로 기인한다. 또한 마늘은 아미노산, 비타민 B와 C, 그리고 마그네슘, 구리, 칼슘, 셀레늄, 인, 철, 칼륨과 같은 무기질이 풍부하다. 마늘이 건강에 좋은 이유는 대체로 아래와 같다. 더 읽어보기. 췌장을 정화하는 천연요법. 5가 마늘을 섭취하는 방법. 마늘이 가진 치유 효능을 최대한 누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 생마늘 1쪽을 먹는 것이다. 특히 빈속에 먹는 경우 매우 강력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다른 음식과 곁들여 먹는 편이 더 낫다. 마늘을 익히면 어느 정도 효능이 유지되기는 하지만 날 것에 비해 강도는 떨어진다. 마늘을 이용한 치료는 티베트 문화에서도 고대부터 비밀스럽게 전해 내려온 비법이다. 티베트 승려들은 마늘을 절인 술을 조금씩 마심으로써 마늘의 효능이 몸에 더 효과적으로 흡수되도록 하였다. 요즘에는 마늘 기름을 알약 형태로 구할 수 있다. 마늘의 강한 향이 싫거나 다양한 이유로 마늘을 챙겨 먹기가 버거운 사람들에게 강력히 권장되는 방법이다. 아래는 올리브유에 마늘을 숙성시키는 티베트식 레시피이다. 올리브유와 마늘이 각각 가진 효능을 누릴 수 있는 건강식품을 즐겨보자. 마늘 기름을 이용한 티베트식 건강요법. 의학적 효능을 위해 마늘 기름 요법을 활용한다면 되도록 유기농 마늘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살충제 등 독성이 강한 화학물질이 없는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재료의 좋은 효능이 반감되기 때문이다. 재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4컵, 마늘 30쪽. 마늘 기름 요법을 위한 과정. 마늘 껍질을 모두 벗긴 다음 밀폐형 유리병에 넣는다. 마늘이 잠기도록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붓는다. 병을 단단히 닫은다. 어둡고 선선하며 건조한 장소에 30일간 보관한다. 냉장고에 넣어서는 안 된다.
2, 3일에 한 번씩 병을 살살 흔들어준다. 30일이 지나면 마늘을 우려낸 올리브유를 따라내어 보관한다. 마늘은 여전히 먹을 수 있다. 마늘 기름을 활용하는 방법. 필요에 따라 마늘 기름 요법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다. 예방 목적으로 매일 큰 술을 먹는다. 다른 음식과 함께 먹어도 좋다. 병에서 따라내자마자 먹어야 효능이 변질되지 않고 몸에 흡수될 수 있다. 샐러드, 파스타, 수프, 소스 등 요리에 향신료로 활용한다. 좀 더 순한 맛이 좋다면 다른 병으로부터 올리브유를 더하고 마늘을 적게 넣는다. 느린 소화를 해소하는 알로에베라 요법. 알로에베라는 느린 소화를 퇴치할 뿐만 아니라 위장에 해로운 영향을 끼치는 기타 장애를 해소한다는 점에서 매우 유익한 식물이다. 특히 알로에베라는 전체 위장계통의 기능의 균형을 맞춰주는 능력이 탁월하다. 천연 재료들을 이용하여 소화를 촉진해줄 요법 4가지를 살펴보자. 더 많은 것을 읽으십시오. Let's Black as Y.